자, 이제 비밀번호 검증을 할 건데 그 전에 일단 저희가 ID 검증을 할 때 요 continue가 요 for문을 유효 for문 안에서 유효한 녀석이기 때문에 얘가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제가 의도한 거는 continue가 while로 가길 바랬지만 continue는 뭐예요? 예, 가장 가까이 있는 반복문으로 다시 되돌리는 거기 때문에 얘는 그냥 여기 만나면 for문으로 계속 가겠죠. 그래서 while문은 그냥 끝나면 브레이크 타고 그냥 종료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어서 요걸 좀 바꿀 건데요. 자, 일단은 요런 이중 반복문을 해서 어떤 상태값을 남기려면 여기서 브레이크 타면 for문이 꺼지는 거죠. 예, 그래서 요거를 좀 남기려면 여러분들이 flag 변수를 하나 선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면 자, 여기서 is 뭐 checked라는 걸 하나 만들고요. 얘가 처음에는 false로 넣어놨다가 자, flag가 깃발이죠. 예, 청기백기 뭐 이런 것처럼 boolean 값으로 선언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boolean 값으로 flag 값을 하나 넣어놓고 자, 얘가 체크가 됐다. 예, 문제가 있다 없다 혹은 뭐 중복이니까 duplicated 예, 이런 걸로 앞에 is를 붙여서 해주면 좋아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뭐다 여기에 넣어놓고 일단 최초에는 false로 했다가 예, 얘를 중복된 아이디가 존재하면 어떻게 된다? 예, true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 다음에 얘를 마지막에서 어떻게 한다? 얘가 true인지 아닌지를 검증하는 거예요. 자, for문을 탈출했으니까 예, 여기 while문에서 얘가 만약에 true면 어떻게 한다? 예, 중복되니까 어떻게 한다? 예, continue를 타게 한다. 예. 혹은 얘가 중복되지 않으면 어떻게 한다? 여기서 브레이크를 타게 한다. 예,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뭐 브레이크 타면 탈출하고 아니면 다시 돌아오겠죠. 자, 근데 이 부정연산자가 사실 좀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애초에 변수를 뭐 true 값을 넣어놓고 중복되지 않았다라는 변수명을 해놓고 가도 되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헷갈릴 여지가 있는 애는 어떻게 하라고요? 주석을 달고 무조건 예, 중복 아이디가 없는 경우라고 이렇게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좀 달아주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중복 아이디가 없으면 브레이크 타고 탈출해서 비밀번호로 가겠죠. 자, 비밀번호 검증 역시 예, while문 써서 자, 검증하고 얘는 비밀번호랑 비밀번호 확인 두 번 입력하니까 자, 기존에 요 입력 받는 거 형태 가져와서 재활용해 볼게요. 자, 여기서 비밀번호 그리고 여기는 패스워드.
그리고 비밀번호 확인하고 password confirm. 네, 이렇게 하면 두 개 입력 받을 수 있고, 자, 얘 두 개를 이제 비교해서 입력 받고 나서 비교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요? 같으면 뭐 넘어가게 하고 아니면 뭐 어떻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일단 얘를 equals로 비교를 좀 할게요. 자, 패스워드랑 네, password confirm을 비교했을 때 얘가 같으면 네, 잘 된 거니까 뭐예요? 그냥 탈출시키면 되겠죠. 자, 얘는 여기서 바로 그냥 브레이크 시켜도 되겠죠. 왜냐면 반복문이 뭐 이중이거나 이런 거 아니니까. 탈출하면 뭐예요? 같으면 탈출해서 얘가 끝나고 저장하는 대로 넘어가고, 그게 아니면 다시 반복문을 타겠죠. 그래서 일단은 비밀번호가 같은지 확인했고, 만약에 아니면 뭐예요? 여기서 안내 멘트로 예, 안 씁니다. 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하고 자, 만약에 다 문제없이 끝났어요. 자, 그럼 얘도 while문 탈출했고, 뭐 그러니까 그 아이디도 탈출했고, 자, 그리고 얘도 탈출했으면 여기로 넘어오겠죠. 그래서 검증이 끝나면 여기로 넘어오면 뭐예요? 자, 여기에서 일단은 ID. 자, 지금 현재는 얘 멤버를 객체를 만들 때 얘를 식별할 수 있는 ID가 없어요. 저희가 article ID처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얘도 이제 article ID를 자, int last member id 하고 1 하고요. 얘는 article ID로 해서 좀 구분하기 편하게 이렇게 좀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 예, 요거 좀 바꿔주고, 자, 그러면 last member ID로 만들었으니까 여기도 뭐예요? 추가할 때 얘 넣어주고, 넣어준 다음에 예, 여기서 처리 끝나면 플러스 플러스 해주면 되겠죠. 자, 일단 이렇게 해주고, 자, user ID는 여기서 받아오고 싶은데 안 돼요. 왜죠? while문 세상 안에 있는 녀석이니까 뭐다? 얘는 while문 안에서만 유효한 애죠. 왜냐면 while문 돌 때마다 초기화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는 어디서 선언해주면 돼요? 이 while문 바깥 세상에 선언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거를 여기 상단에 string 하고 user ID 하고 선언하고, 얘는 그 계속해서 그냥 여기 위에 있는 변수에 적재시키면 얘가 어떤 상태든 간에 적재된 상태를 바깥쪽에 쓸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자, 패스워드 역시 뭐예요? while문 바깥에 써야겠죠. 자, 얘를 굳이 여기다 쓰는 것보다는 여기에 이렇게 몰아서 쓰는 게 편하겠죠. 보기가 편하겠죠. 이렇게 쓰고 예, 얘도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좀 넣어주고요. 자, password confirm도 역시 혹시라도 뭔가 외부에서 쓸 수가 있으니까 얘도 그냥 빼놓을게요. 네. 자, 이렇게 빼서 요 세 가지는 외부에 선언하고 여기서 가져다 쓰는 형식으로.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서 패스워드 역시 네, 패스워드 이렇게 넣고, 자, regDate 역시 뭐 상단에 선언하는 김에 만들어서 여기 할게요. 자, LocalDate라는 타입이 있어요. 자, LocalDate 타입. 자, 자바에서 제공해주는 기본 객체입니다. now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네, 할 거고 LocalDate 타입에 now라는 변수에 집어넣고, 자, 얘는 이렇게 넣으면 타입이 LocalDate 타입이죠. 그쵸? 그러니까 얘는 지금 현재 저희가 regDate 뭐로 넣어놨어요? 네, string으로 넣어놨기 때문에 toString으로 좀 변환해서 넣을게요. 그래서 요거는 now라는 변수 안에 넣은 날짜 값을 예, 여기에서 점 toString으로 변환해서 넘겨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면 객체가 저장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저장되고 나서 이렇게 적고 자, user ID 네, 이런 식으로 좀 안내를 넣어주면 좋겠죠. 자, 실제로 저장이 되는지는 사이즈를 출력해 봐야겠죠. 그래서 여기 맨 밑에 그냥 member ArrayList 사이즈를 계속 출력해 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가입을 시켜보죠. 자, 회원 가입. 아이고. 네, 하고 한 명 회원 가입. 네, 두 명이고, 자, 그러면 예외 처리 잘 되는지 봐야겠죠. 테스트라는 아이디 입력하면 존재한다고 다시 입력하라 하죠. 자, 테스트 3로 하고 넘어가고 비밀번호 틀려볼게요. 123 1234. 자, 일치하지 않는다고 비밀번호 다시 입력하라 하죠. 1234 1234. 자, 해서 3명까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예, 잘 됐죠. 자, 회원가입은 요렇게 일단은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